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초완성반 십육 강 진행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의 식신상관을 나의 비식재관인으로 가져오는 구조입니다. 사회의 식상과 내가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다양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비견겁재, 그냥 나 자신으로 또는 사람을 통해서, 인맥을 통해서, 나의 그냥 순수한 모습을 통해서 사회의 일거리와 연결되는 구조인데, 보통은 이런 경우 비견겁재가 식신상관을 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통 내가 생할 일을 찾게 되다 같은 거죠. 어, 이거를 역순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인생 전반부에 내가 생할 일을 하다가 나를 찾게 되다, 뭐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아무개가 시, 시장에서 열심히 택배를 하여 독립 자립하여 강해졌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월주나 연주에 있는 식신상관과 일주의 간여지동들이 서로 연결되는 구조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 자신감 가지고 내 인생을 내 발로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다. 이제 그러니까 그런 사주들은 좋아하는 일 찾아라, 잘하는 일 찾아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음, 근데 어떤 분은 세상 모든 일이 다 자격을 따야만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인성으로 연결되지 않고 식상으로 연결되는 사주가 고시원에 들어가 공부만 하고 있으면은 이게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특히 식신상관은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연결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해봐야 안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식신상관격의 대표적인 비식구조의 대표적인 인물이, 비식재 구조의 대표적인 인물이 정주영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경신일주가 정해월주를 쓰고 을묘년주를 써서 어, 네, 간여지동인 비견겁재가 어, 식신상관을 생하여 먼 곳에 가서 돈을 버는 그런 구조인데, 그 식상을 쓰는 정주영 회장님의 모토가 딱 한마디죠. 해봤어? 해봤냐고. 요게 이제 인성은, 인성은 생각 좀 하고 해라, 뭐 이런 거고, 관성은 야 그거 해도 될까? 그 뭐 같은 거고, 그거 허락 받았어? 뭐 이런 게 관성이라면, 폼 나는 거야? 뭐 이런 거라면, 재성은 돈 돼? 하면 결론이 나? 결과가 어때? 뭐 이런 게 이제 재성이라면, 식상은 아 그냥 해봐. 해보라고, 해보라고. 야 어디서 일자리를 구하는데 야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는데 너, 너가 하면 잘할 것 같아. 그러면 재성은 그러니까 얼마 주는데, 관성은 좋은 회사야? 인성은 무슨 자격이 필요한데? 예, 근데 비견겁재는 그냥 나 가면 되는 거야? 식상은 그냥 해보지 뭐 같은 논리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비겁과 식상이 연결되는 구조는 내가 다양한 인생 체험의 경험을 해봄으로써 머리로 깨닫는 게 아니라 내 몸으로 깨닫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하고 싶었던 일인데 막상 해보니까 몸이 싫다고 하는 일들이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이 아, 나 유아교육을 하면 잘할 것 같아 했다가 유치원을 가서 일 년 만에 아, 도저히 두드러기 복통에 내 몸이 어, 그 머리는 하고 싶어 하는데 내 몸이 싫어해. 식신상관은 감성계예요. 이성계가 아니라고. 이성과 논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감성이라고. 그러니까 뭐죠? 그, 그걸 T라 그러나? N이라 그러나? 아, F, F. F. F죠. T가 논리죠. T가 논리 따지는 거고, 그죠? F는 공감해주는 어떤 정서성하고 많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 식상은 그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일이다. 그리고 내 몸, 내, 내 정서가 맞는 일, 내 마음이 맞는 일. 내 머리는 너 공부 잘하니까 의사 되라. 그래서 내 몸은 아니요, 나 거기 농장에서 내가 원하는 무슨 꽃을 키우고 싶어요. 이런 형태로 달라질 수도 있는 요소. 그러니까 식신상관은 사주 보고 딱 식신상관성이 강하다 그러면 해보시오. 어, 당신이 스무 가지를 해보면 그 중에서 당신의 미래를 정할 것이고, 삼십 가지를 해보면 그 중에서. 근데 딸랑 두 가지밖에 안 해봤으면 선택할 게 없겠죠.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든가. 근데 두 개 중에 하나 골랐는데 나중에 인생을 살면서 스무 가지를 경험해 보니까 아이고 그때 그거 하지 말고 요때 요거 할 걸, 뭐 이런 생각들이 나중에 들 수도 있는 거니까. 식상은 그래서 적성을 좀 찾아야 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적성을. 그래서 학생들 그 진로 정하는 운에서 보통 고이, 고삼 때 진로들 많이 정하죠. 물론 대부분의 경우 뭐 이십 대 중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정하는 게 현실이기는 하지만 형식상 이십, 저기 중고 고등학교 때 진로들을 많이 정하는데 그 지, 그때 재성운이면 아이가 어떤 식으로 미래를 정하냐면 그거 돈 많이 벌어? 그래서 재밌어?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 재성의 논리. 식상운이면 하고 싶은 거, 내 적성에 맞는 거 하려고 하죠. 뭐 인성운이면 약간 애매해요. 보통 그거는 저기 엄마가 시키는 거 많이 하니까. 어, 보통 인성이 식상 자극하면 엄마가 하라는 거 합니다. 이제 관성이 시키면 이제 집안 가풍이 어떻고 사회적 명예와 체면이 어떤가 그런 걸 따져서 가기도 하죠. 그래서 식상에 의해서 전공을 정하는 경우가 학교보다는 난 이거가 하고 싶어서 뭐 학, 학교 수준은 좀 떨어지더라도 나는 이거를 해보고 싶으니 원예과를 갔다 뭐 이런 거고, 관성을 따지는 형태들은 뭐 학과가 중요하냐, 일단 갈 수 있는 대학에 학과가 떨어지더라도 나는 이 대학을 가겠다 뭐 약간 이런 느낌. 어떤 회사를 고를 때도 어, 거기 유명한 회사냐? 괜찮은 회사냐? 가 진로적성보다는 어떤 사회적 권위나 명예, 명성에 따라서 이런 논리들이 작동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학생 진로를 정하려고 했더니 식상운이야. 사실 그게 정답일까? 근데 식상이 또 시간 지나면 또 지나가잖아. 식상으로 골랐는데 나중에 성인 돼서 재성운 만나면 간호과 들어갔다가 아유, 돈 안 된다고 <laughs> 그만둘 수도 있는 거야. 사회복지학과 들어갔다가 돈 안 된다고 나중에 그만둘 수도 있고 뭐 이런 형태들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운의 흐름보다는 주로 사주에서 어떤 글자를 더 오래 잘 쓸 수 있는가를 봐야 돼. 근데 예를 들어서 사주에서는 본 게임이 나중에 나오고 그 전에 다른 부수적인 게임을 해야지 본 게임으로 연결되는 사주들은 처음부터 목적지로 가려고 하지 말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해보다 보면 목적지로 가는 길을 찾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연월일 시관법, 사회의 식상과 연결되는 구조. 두 번째는 비식재관인에서 식입니다. 나의 식신상관과 사회의 식신상관이 무리짓는 경우인 건데, 이런 경우는 사회의 기술과 나의 기술이 서로 이렇게 일치와 동기화를 이루어서 같이 하게 되든가, 뭐 이런 경우가 어, 너도 그거 할 줄 아냐? 야, 나도 그거 할 줄 안다. 야, 같이 한번 해볼까? 이런 형태들이 되는 거죠. 너, 너도 그림 그리냐? 나도 그림 그린다. 뭐 이런, 너도 음악하냐? 나도 음악한다. 이게 사회의 식신과 개인의 식신. 시간차 순으로는 사회의 식신을 먼저 만나게 되고 인생 후반에 나의 식신을 만나게 되는데, 좀 친절하게 설명을 하자면 사회의 식신을 내 것으로 만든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동기화시킨다. 내 것을 찾고 사회를 걸 찾는 게 아니라 사회에서 그걸 해보다 보니 그거를 완전히 내 것으로 체득하였다 같은 거죠. 어떤 도예공이, 도예공이 어떤 보조를 데리고 와가지고 열심히 도예를 가르쳤는데 내 이제 그 이제 내 아랫사람이죠. 내 도예 기술을 배워간 사람이 어, 그 친구는 나의 도예 기술을 완벽히 자기 것으로 체화했어. 뭐 이런 얘기들이 사회의 식상을 자신의 식상으로 만드는 형태가 돼. 근데 이제 똑같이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약간 다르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사화가 오화로, 뭐 이런 식으로, 뭐 임목이 묘목으로, 이런 경우는 더 발전시키거나 다소 변화시킨 형태가 됩니다. 마치 프로이드 선생님이 무의식을 발견을 했는데 칼융 선생님을 그거를 더 진화시켜서 집단 무의식과 개인 무의식이 있다라고 하는 무의식의 영역을 보다 세분화해서 확장시킨 것. 만약에 칼융 선생님이 프로이드 선생님의 학문을 그대로 답습했으면은 프로이드 선생님의 학문에서 벗어나는 게 반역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그거를 보존하고 그거를 그래서 프로이드의 완벽한 후계자 뭐 이런 식이 되겠지만 칼융 선생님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무의식의 세계는 집단 무의식과 개인의 원형으로 이루어진 개인 무의식이 다양한 겁니다. 실은 우리 스승님께서 발견한 것은 개인 무의식이고 그 밑에는 집단 무의식이 있습니다. 그게 더 진화한 거죠. 학문을 더 진화시킨 거다. 같은 형태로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구조들 보죠. 나의 식상으로 사회의 식신상관과 무리짓는 구조. 자, 이게 옆에다 부연 설명들을 써놨죠. 재주 가진 사회에 나의 재주가 연결되다. 사회에서 재주와 전문성을 가지고 그거를 완전히 내 개인 재주와 능력으로 체화시키다. 직장에서 배운 기술을 내 기술로 만들어내다. 공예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나도 그 기술을 완벽히 받아들여 나도 공예점 차렸다.
뭐 그런 사주가 저기 해외로 파견을 가서 기술을 배워오게 하면은 한국으로 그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원자력 기술이 부족할 때 먼 세계에 나가서 외국에 가서 원자력 기술을 배워서 그거를 한국으로 가지고 들어오다. 조선시대 같았으면은 한양에 가서 무슨 포목점에서 포목 다루는 일을 하고는 자기 마을로 돌아와서 포목점을 차려서 뭐라고 간판을 걸겠어요? 서울식 포목 기술, 여기서 뭐 서울 평양식 냉면 뭐 시골에서 차렸네, 뭐 이런 식으로 뭐 전통 무슨 술 여기서도 차렸네, 이런 형태들이 이제 아버지 아무개 비법 삼 대 전수자 뭐 이런 형태도 될 수가 있는 형태죠. 그러면 만약에 사회의 식신상관이 개인의 식신상관으로 연결되는 구조는 뭐 어떤 식으로 하면 지금 젊었을 때 네가 하는 것이 미래에 너의 것이 된다 같은 거죠. 그러면 이왕이면 좀 돈도 잘 벌고 <laughs> 좀 잘 나가고 뭐 이런 기술을 좀 익히어서, 그러니까 내가 일하는 곳에 사장이 돈을 되게 많이 벌어. 그 기술을 배우면 돈을 되게 많이 벌어. 근데 배우는데 좀 시간 걸리고 힘들긴 하지만 그런 사주는 그걸 배워놓으면 그게 내 것이 되죠. 왜? 사주에서 보장을 하고 있으니까. 사회궁에 썼던 재주 나중에 또 쓸 수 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간혹 이런 일들도 있어요. 사회에서 미술가로 활동을 하다가 아이 낳고 전업주부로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제 그림을 못 그리, 그리고 싶어도 못 그리고 약간 그 업계를 떠났었는데 이제 아이들 학교 보내고 성인 되고 다시 내 인생을 찾고 싶으니까 젊었을 때 하다가 그만둔 일을 다시 이어서 하다. 같은 형태로 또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다양한 형태가 나오죠. 자, 나의 식상으로 사회 또는 운에서 들어온 식상과 무리짓는 구조. 나의 식상과 사회의 식상이 또는 운에서 들어오는 식상이 무리짓는 구조다. 일과 일이 무리짓는 구조. 일과 유통이 무리짓는 구조. 뭐 기술과 기술이 무리짓는 구조. 음, 무리를 지으면 세력을 이루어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 다음에 이게 방합으로도 연결될 수 있지만 합이 잘 안 맞는 경우에는 이거를 서로 연결해주는 일명 삼자합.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대면대면한데 둘 다 친한 친구가 나타나니까 둘이 같이 다니게 되었다. 뭐 이런 형태들, 이런 삼자합으로 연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한번 샘플들을 좀 보도록 하죠. 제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의 다양한 사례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거보다도 더 많은 예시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응용을 하세요. 뭐 이런 구조 한번 보죠. 이런 경우는 사회의 상관이 나의 상관으로 뭐 연결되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는 사회궁 중에서도 가까운 생활권과 먼 사회 중에서 먼 사회의 오화가 나의 나와바리자 나의 개인적 사회, 시간상으로는 청중년, 거리상으로는 나의 직접적 관할 공간 영역, 그 다음에 요거는 먼 사회, 인생 초년기를 나타내는 거죠.
그럼 이런 사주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 만약에 지금 열다섯 살 학생이다. 그럼 이런 사주가 해외에 나가 기술을 배워와서 한국에서 그 기술을 쓰게 되다. 뭐 이런 경우가 뭐 벨기에에 가서 와플 기술을 배워온 <laughs> 벨기에 와플 기술자, 한국에 매장 차리다. 뭐 뭐죠? 뭐 미국에 가서 저기 뭐 무슨 무슨 비비큐 방식을 뭐 텍사스 뭐 바비큐 기술을 익혀갖고 와서 그 공법 그대로 한국에서도 텍사스 바비큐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외국에 나가서 어떤 재주와 능력을 갖추는 일을 했더니 그거를 나의 개인적 재주로 갖고 들어온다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런 형태도 있고요. 또 이런 구조도 있어요. 이제 뭐 외국을 못 나갔다든가 사회적 활동에 먼 곳에 활용을 거의 못했다든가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요 동네만 쓰다가 개인의 재주와 능력을 먼 사회로 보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가 우리 동네에서 성공한 가게 중앙시장에서도 판매됐네. 한국에서 성공한 아이템 외국에서도 먹혔네. 한국에서 추던 춤이 외국에 가서 춤춰도 그것이 먹히네. 한국에서 내가 좋아하는 기술이 외국에서도 먹히네 같은 거죠. 예전에 레드망고라고 하는 한 이십 년, 십오 년 전에 회사가 있었는데 그게 아이스크림 디저트 판매하는 아주 이쁜 인테리어를 하는 가게였죠. 한국에서 대선풍을 지어서 한국에 한 칠팔백 개 매장이 생겼는데 이후에 그 방식 그대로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 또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서 어, 한국 아이템이 외국 가서 성공한 사례, 이런 형태도 될 수 있죠. 이게 외국의 기술을 갖고 오는 형태도 돼요. 가령 그 미스터 피자, 요즘은 좀 회사가 약간 좀 기울었지만 예, 옛날에 한참 잘 나가던 피자헛, 피자헛과 쌍벽을 이루던 미스터 피자, 한국 피자 회사라고 알려져 있는데 원래 미스터 피자는 일본 회사였어요. 일본의 본사를 가지, 일본 본사에서 한국에다가 지점을 내준 건데 한국 미스터 피자 사장이 장사를 잘해가지고 일본 미스터 피자 본사를 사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피자 가게를 한국에 들여오고 한국의 피자 가게가 외국에 나가는 형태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이 외국의 기술을 끌고 와서 우리 동네에서 기술을 펼쳐내도 되는 거고, 한국의 기술, 나의 기술을 먼 곳에 가서 활성화시켰네도 되는 형태가 되고, 이왕이면 이 중간에 이 둘을 합으로 연결해주는 삼자합이 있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요 자리에 뭐 이런 식으로 충으로 맥을 탁 끊어버리는 일이 있으면은 뭐 미국 가서 잠시 그림 그리는 일을 하다가 뭐 한국에 와서 휴식을 하고 공부하고 연구소 하다가 나중에 내가 개인적 활동을 하게 될 때 미국에서 썼던 기술 다시 써보게 되었다. 이런 경우가 맥이 끊어졌다가 다시 연결되는 구조고, 이런 식으로 인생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다. 이런 흐름을 따주면 유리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중에 요거를 다 묶어서 사회에 나를 걸록시켜주는 편관의 간판이나 명예를 가진 조직이나 회사죠. 이게 간판이나 조직이나 이게, 이게 간판을 걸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가 펼치고자 하는 식신상관적 일을 생해주는 기업이나 조직이나 보스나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만 나의 기둥뿌리가 되어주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밀어주는 사람들. 뭐 이런 사주 해석이 이런 식으로 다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오화도 끌어와서 같이 한번 해볼까라고 하는, 무슨 회사와 함께 한국 법인과 미국 법인을 같이 차렸습니다. 자, 내가 저기 나를 도와주는 회사에서 나의 기술을 이용하여 서울에도 호떡 가게가 생겼고 부산에도 생겼고 대전에도 생겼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직을 끼워서 내가 호떡 파는 거를 도와주고 밀어주고 연구를 지원해주면서 그 호떡들이 다른 먼 곳에서도 똑같이 발현될 수 있게끔 해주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사주를 그런 방향으로 좀 살아보면 되겠죠. 근데 이거 다 경험해 보려면 먼 곳에서 오화도 해보고, 그다음에 경인이라는 조직에서 남이 하는 일 밀어주고 도와주는 일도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내가 갑오의 상황에 처하면 도움을 받게 되는 거예요. 참고로 사주는 좀 이런 측면으로 보세요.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청년기 때 만나게 되는 일은 주로 월주 미션을 많이 생하게 되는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제끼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주로 월주 미션을 진행하게 될 때에는 이 일주나 시주가 그 나로서 발현되는 게 아니라 타인이나 나의 미래의 나들을 통해서 발현되는 거예요. 미래의 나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미래의 나가 사실 난데 나에게서 다 발현된 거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호떡 가게를 차렸는데 어떤 가게 주인이 야, 그 추운 데서 단속당하지 말고 야, 우리 가게 앞에서 해. 내가 한 두 평 자리 내줄게. 그 앞에서 가게 해. 그리고 뭐 수익 생기면 나한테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줘. 어, 이렇게 좋은 조건을 걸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만약에 그 호떡 건물 주인, 그 건물 주인의 도움을 받아서 거기서 호떡을 팔았다. 그거는 미래의 내가 나를, 과거 청년 시절의 나를, 중년의 내가 청년의 나를 도운 거예요. 그러면 그 나를 도운 그 중년의 호떡 그 건물 주인은 바로 미래의 나야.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 돈 떼먹으면 미래의 나의 돈을 떼먹은 거고, 그렇게 해서 이십만 원씩 잘 주고 감사하다고 선물 세트 갖다 주고 하면은 나중에 내가 건물주가 되는 거야. 그래서 건물주가 됐을 때 내 앞에서 붕어빵 파는 친구를 보면 <laughs> 야, 들어와서 여기서 팔아라. 어, 내가 전기 대줄게. 전기값은 삼만 원밖에 안 받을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이거를 중심으로 볼 때 얘네들은 미래의 나의, 그리고 내가 이 시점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오묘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청년기 시절에 어디 편의점에 가서 아주 남, 물건 횡령하고 땡땡이 치고 물건 안 팔고 막 아무데나 청소도 안 하고 그런 짓을 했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각오해야 돼. 나중에 내가 편의점 주인이 됐을 때 과거의 나를 만나게 돼.
과거의 나, 어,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부모가 가정폭력이 심했던 집에서 자라는 아이는요, 사실 그 가정폭력을 하는 부모가 나의 미래예요. 이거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지금 예고하고 있는 거야. 예고하고 있는 거라고. 그거를 벗어나야 돼. 근데 그 기운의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 사건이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도 벌어질 수 있는 거고, 내가 그 사건이 나중에 내 자식대로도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아, 부모 탓만 하지 말고, 아 엄마는 왜 저래, 아 아빠는 왜 저래, 아 둘 다 쓰레기야, 아 난 복이 없어, 이러지만 말고 저 두 분들이 왜 저러나, 왜 저러나, 그거를 좀 이해를 해야 돼, 공감을 해야 되고, 그래야 내가 그 나이가 됐을 때 그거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칠 대 삼 법칙이야. 벗어나는 사람 서너 명에 못 벗어나는 사람 <laughs> 여섯, 일곱 명이 닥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이게 다 어머니 때문이야. 뭐 나 보고 배우, 보고 배운 게 이거밖에 없었다고. 이게 어머니 때문이야. 내가 못 벗어난 거지. 음, 예고까지 해줬는데, 예고편까지 보여줬는데, 이제 그런 요소로 좀 그런 과정들을 좀 지켜봐야 돼. 그러니까 그런 경우로 벌어지는 경우들이 꽤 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음, 그런 느낌으로 봐야 되죠. 그럼 가끔은 이런 경우 있죠. 뭐 부모 관계가 되게 안 좋아서 뭐 아버지 어머니가 엄청 싸웠고 그래서 어릴 때 학대 당한 거지 일종의 그런 형태인데, 그거를 무릅쓰고 자기는 그러지 않은 가정이나 또는 사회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포용하는 그런 활동에서 그 굴레에서 벗어나는 형태들은 내가 그만큼 성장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만큼 더 성장하는 모습이다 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 부부 갈등은 참 이게 뭐 한두 번의 삶에서 해결되는 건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 이건 한두 번의 삶에서 해결되는 거. 음, 음. 자, 어, 비슷한 구조들 보죠. 뭐 이런 사주 한번 볼까요? 뭐 이 사주는 사회의 진토가 그대로 나의 진토로 다가오는 형태죠. 사회의 진토가.
거꾸로도 가능한가요?
어, 그렇죠. 나의 기술이 또 일로도 주고받게 돼요. 이런 구조가 그 책이 사람을 만들었고 사람이 책을 만들었다 그런 구조죠. 내가 어릴 때 책 보고 컸는데 내가 커서 책 썼다. 그래서 그 책을 본 나의 꼬꼬마들이 또 커서 또 책을 썼다. 뭐 이런 형태들로 순환 반복되는 형태니까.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진토 쓸까 술토 쓸까 하다가 진토 쓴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술토도 써보고 진토도 써보는데 뭐 선택이야. 아, 그냥 나 진토만 쓸래 하는 경우도 있고, 아, 술토도 써보고 먼 곳에 가서 술토 쓰고 가까운 곳에서 진토 썼는데 아유 진토가 좋네. 이런 경우는 먼 곳에 가서 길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laughs> 니네 동네 가서 길을 찾-, 익숙한 곳에서 길을 찾아라. 아, 미국에 와서 드라마 작가가 될까, 뭐 한국에서 음향기사가 될까 고민을 했다. 아니 그럼 음향기사 하세요. 일단 음향기사 하시고 나중에 먼 곳에 가서 뭐, 뭐 방송, 방송 작가도 하시고 뭐 이런 형태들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요 진토의 재주가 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런 경우는 그 사회로부터 전수받은 네, 이 원래 진토를 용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되게 그 변화무쌍하면서 버라이어티한, 이렇게 버라이어티한 사람 있죠. 뭐 재밌는 얘기가 끝도 없이 나도 나오는 그 사람은 까도 까도 막 새로운 것들이 재주와 능력이 나온다든가, 뭐 편의점을 차렸는데 이것도 끄집어내고 저것도 끄집어내고 이것도 끄집어내고, 대신에 진토는 약간 내실적 측면에서는 약간 빈약할 가능성이 있어요. 뭐 그게 꼭 딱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 아니지만, 그래서 술토하고 진토의 차이가, 술토는 겉은 수수해 보이는데 속에, 속이 버라이어티한 요소에서 많이 나타나고, 진토는 겉이 버라이어티한데 속이 들어가니까 뭐 영화로 치면 예고편이 되게 화려해서 갔더니 뭐 본편은 그냥 뭐야 이거 재밌는 장면만 딱 오 분 동안 예고편으로 만든 거였는데 정말 재밌는 장면은 영화 통틀어 오 분밖에 없는 뭐 이럴 수 있지. 근데 이제 광고도 안 한 영화가 입소문 나가지고 롱런을 해서 갔더니 아유 왜 이런 영화를, 이런 진가가 있는 영화를 왜 공개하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요소들. 가끔 그 뭐 찰리의 초콜릿 공장 같은 영화에 보면은 겉에서는 뭐가 뭔지 모르는 허름한 곳인데 어디를 탁 들어갔더니 거기 갑자기 환타지 같은 세상이 펼쳐지면서 세상에 초콜릿이 이렇게 넘쳐주죠. 이런 것들이 일종의 술토적 모티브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죠. 이 둘 다 해본다 같은 거죠. 이 진토는 뭐 펼치고 벌리고 드러내고 막 확장하고 하는 구조라고 본다면, 술토는 압축하고 핵심적인 것만 여기다 다 콜렉터해서 모아놨고 겉으로 소문내지 않고 속에다 화려한 불의 기운이 속에 모여 있었네 같은, 이거는 불을, 불을 밀어주고는 있는데 속에 불이 없어. 속에 물이 가득해. 뭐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음, 아무튼 진토와 진토가 연결되는 구조다. 그러면 되고 싶은 곳에 가서 일을 배우시라, 이런 사주를 보면 되고 싶은.
선생님 여기서 진유합금이 더 세요?
음, 음, 음.
아니면 방합에 짠 유술합이 더 세요?
기본적으로 가까운 자리에 연결을 많이 받죠. 음, 진유합이 더 세죠. 보통 이런 경우에 요 진유합을 방해하는 요 유술합이 육해 또는 육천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시, 저기 뭐죠? 형충해합에서 뭐 천살, 뭐 해살 해가지고 해하다, 천하다, 천, 옆구리를 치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인데, 이런 경우가 육합을 방해하는 거예요. 요, 요 둘이 연결시키려고 하니까, 아, 그럼 술토는 어떡하고, 술토가 와서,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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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토 하지마, 나하고 해, 나하고 해, 뭐 하고 이렇게 방해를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거를 액면 그대로 해석하면은 내가 이게 진토 같은 버라이어티한 좀 재주가 많은 직원을 둘을 데리고 이렇게 돈을 벌고 있었는데, 가끔 외부에 있는 술토가 아, 왜 쟤네들하고만 해요, 나하고도 해요. 근데 둘이 충관계라서 같이 공존이 잘 안 되니까, 예를 들면 진토 쓸 거면 순, 내가 나갈게. 그리고 뭐 술토 쓸 거면 내가 나갈게. 뭐 이런. 그래서 사주의 충구조에서 양자택일이 좀 많이 나타나는 구조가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사주에 충이 막 이렇게 다 붙어있는 사람과 함께 일하다 보면은 아, 하든지 말든지 둘 중 하나 정해. 야, 먹든지 말든지, 먹으려면 제대로 먹고 아니면 그냥 그냥 둬. 너 나 사랑하든지 아니면 말든지 그대로 해. 나 중간 없어. 뭐 이런 거. 약간 이런 형태. 이거 아니면 저거. 뭐 쟤 시키면 나 안 할 거야. 내가 하자는 대로 안 하면 나 요거 안 할 거야. 이런 형태에서 양자택일적 구조들이 좀 많이 나타날 수가 있죠. 이게 좀 더 노련하게 해야죠. 합은 두 가지 섞어서 같이 하자가 합의 논리는 야, 짬뽕 먹는데 우리 짜장면도 하나 시키고 뭐 탕수육도 좀 시키자 같은 거고, 이제 짬뽕을 먹으려면 짜장면을 먹질 만들지 뭐 이런 건 일종의 충의 논리 같은 뭐 형태라고. 형 같은 경우에는 저 짬뽕 시켰는데 저 짜장면 한 숟가락 좀 주시면 서비스로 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형 같은.